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이 눈부시게 빛나길 바라는 lunar pulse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국민 작가로 불리는 나쓰메 소세키의 세 번째 시간으로 도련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읽고 있는 책은 책 만드는 집에서 출간한 책이고 옮긴 사람은 권남희님입니다. 소설 도련님은 나쓰메 소세키의 초기 작품으로 한 시골 중학교에 부임한 새내기 교사의 좌충우돌 성장기를 담은 소설입니다. 천구백육 년에 발표가 되었는데요. 현재까지 꾸준히 읽히고 있고 굉장히 유머스럽고 풍자성이 넘치며 통쾌한 작품입니다. 순수한 마음 하나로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불의에 맞서는 주인공 도련님의 활약상에는 거짓을 싫어하고 정의를 추구하는 작가의 마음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는 책입니다. 오늘 낭독해드릴 부분은 처음부터 도련님이 학교에 부임하기 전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책과 함께 편안하고 따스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장난꾸러기. 천성이 워낙 막무가내인 탓에 어릴 때부터 손해만 보고 살았다. 초등학교에 다닐 때는 학교 이 층에서 뛰어내려 일주일 동안 혼이 난 적이 있다. 왜 그런 무모한 짓을 한 거야? 하고 묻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다. 별로 심오한 사연이 있는 건 아니다. 신축교사 이 층에서 바깥으로 고개를 내밀고 있는데 같은 학년 녀석이 농담으로 아무리 네가 잘난 척해도 여기서 뛰어내리진 못할걸? 겁쟁이 녀석 하면서 놀렸기 때문이다. 학교 사원에게 업혀서 돌아왔더니 아버지가 눈을 부릅뜨고 겨우 이 층에서 뛰어내려 허리를 삐는 녀석이 어디 있어? 하고 호통을 쳤다. 그래서 다음부터는 허리를 삐지 않고 잘 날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친척에게 서양채 칼을 선물 받았다. 멋진 칼날을 햇빛 아래 휘두르며 친구들에게 자랑했더니 한 녀석이 이렇게 말했다. 번쩍거리긴 하지만 잘 들 것 같진 않네.
자를 게 있으면 가져와봐. 뭐든 자르는 걸 보여주지. 그렇게 큰 소리를 쳤다. 그랬더니 그렇다면 네 손가락을 잘라봐 하고 주문하는 것이었다. 뭐야, 손가락쯤이야. 보시다시피. 나는 오른쪽 엄지손가락 등을 비스듬히 그었다. 다행히 칼이 작고 엄지손가락 뼈가 걸렸기 때문에 엄지손가락은 아직 손에 붙어있다. 그러나 흉터는 죽을 때까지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마당에서 동쪽으로 스무 걸음을 걸어가면 남쪽으로 아담한 채소밭이 있고 한가운데에 밤나무가 한 그루 서 있다. 이것은 목숨보다 소중한 것이다. 밤이 익을 무렵이면 나는 일어나자마자 뒷문으로 나가 떨어진 밤을 주워다가 학교에서 먹는다. 채소밭 서쪽 담은 야마시로야라는 전당포 뜰과 이어져 있는데 이 전당포에 간타로라는 열서너 살짜리 아들이 있었다. 간타로는 겁쟁이다. 겁쟁이 주제에 네목 한 살 울타리를 넘어서 밤을 훔치러 온다. 어느 날 저녁 무렵 쪽문 그늘에 숨어 있다가 드디어 간타로를 붙잡았다. 녀석은 궁지에 몰리자 목숨을 걸고 덤벼들었다. 겨우 나보다 두 살 많은 겁쟁이 주제에 힘은 어찌나 센지 짱구머리를 내 가슴팍에 들이대고 마구 밀어붙이는 바람에 간타로의 머리가 내 소매 속에 쑥 들어와 버렸다. 거치적거려서 손을 쓸 수가 없어 닥치는 대로 팔을 휘둘렀더니 소매 속에 있는 간타로의 머리가 좌우로 이리저리 흔들렸다. 녀석은 괴로웠던지 소매 속에서 내 팔을 물어뜯었다. 너무 아파서 간타로를 밀쳐내고 다리를 걸어 넘어뜨렸다. 야마시로야의 뜰은 우리 채소밭보다 여섯 자가량 낮다. 간타로는 네목 한 살 울타리를 반쯤 무너뜨리면서 자기네 집 쪽으로 거꾸로 처박히며 으윽 하는 소리를 냈다. 간타로가 나가 떨어지면서 내 한쪽 소매자락도 함께 뜯겨져 나가 갑자기 팔이 자유로워졌다. 그날 밤 어머니가 야마시로야에 사과하러 갔다 오는 길에 뜯겨나간 소매도 되찾아왔다. 이것 말고도 장난이라면 엄청나게 쳤다. 목수집 아들인 가네와 생선가게의 가쿠 녀석을 데리고 모사쿤의 당근밭을 엉망으로 만든 적이 있다. 당근싹이 채 돋기 전이어서 짚을 깔아놓았기에 그 위에서 셋이 반나절이나 씨름을 했더니 싹이 모조리 뭉개져 버린 것이다. 뿐만 아니다. 후루가와의 논물을 막아버려 뒤처리하느라 애를 먹은 적도 있다.
땅속에 묻은 죽순대를 타고 물이 솟아나와 그 근방의 논에 물을 대는 장치가 있었다. 그런 장치란 걸 몰랐던 나는 돌과 나무 토막을 우물 속으로 꾹꾹 밀어넣어 물이 나오지 않는 걸 지켜본 후 집으로 돌아왔다. 밥을 먹고 있는데 후루가와 씨가 얼굴이 벌게져서 고함을 지르며 쳐들어왔다. 아마 변상을 하는 걸로 끝났던 것 같다. 아버지는 나를 전혀 귀여워해주지 않았다. 어머니는 형만 편애했다. 아버지는 나를 볼 때마다 이 녀석은 어차피 제대로 된 인간이 되지 못할 거야 하면서 혀를 찼다. 말썽도 말썽도 도대체 뭐가 되려고 이러는지 모르겠다니까. 어머니도 거들었다. 옳으신 말씀. 제대로 된 인간이 되지 못해 보시다시피 이 모양 이 꼴이다. 어머니가 병으로 세상을 떠나기 이, 삼 일 전에 부엌에서 공중제비를 돌다가 부뚜막 모서리에 갈비뼈를 부딪혀 눈물나게 아팠던 적이 있다. 어머니는 몹시 화를 내며 너 같은 녀석은 꼴도 보기 싫다라고 야단치는 바람에 친척집에 가 있었다. 그랬더니 얼마 있다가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연락이 왔다. 그렇게 일찍 돌아가실 줄은 생각지도 못했다. 그렇게 많이 아픈 줄 알았더라면 좀 더 얌전히 굴걸 생각하며 집으로 돌아왔다. 형은 나를 붙들고 소리쳤다. 불효자 녀석, 너 때문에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잖아. 그 말에 분해서 형의 따귀를 갈겼다가 또 죽도록 혼이 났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부터는 아버지와 형과 나 셋이서 살게 되었다. 형은 사업가가 될 거라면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했다. 원래 여자 같은 성격에다 교활했기 때문에 나와는 사이가 좋지 않았다. 열흘에 한 번꼴로 싸움을 했다. 어느 날 장기를 두는데 비겁하게 마치고마를 해서 마치고마는 상대편 말이 달아날 길에 미리 자기 말을 갖다 놓는 것을 말합니다. 마치고마를 해서 내가 난처해지자 고소해하며 빈정거렸다. 너무 화가 나서 손에 들고 있던 말을 형의 미간을 향해 냅다 던져주었다. 그러자 미간이 깨져서 피가 좀 났다. 형이 아버지에게 일러 바쳤다. 아버지는 내게 의절을 선언했다. 하녀 기요. 이제는 어쩔 수 없겠다고 포기하고 아버지가 말한 대로 의절당할 각오를 하고 있는데 십 년 가까이 우리 집에서 일해온 기호라는 하녀가 울면서 아버지에게 용서해달라고 빌어서 간신히 아버지의 노여움이 가셨다. 그래도 별로 아버지를 무섭다고 생각하지는 않았다.
오히려 기호가 가여웠다. 이 하녀는 원래는 명문가의 딸이었지만 도쿠가와 막부가 무너질 때 몰락하는 바람에 그만 남의 집살이를 하게 되었다고 한다. 기호는 할머니다. 이 할머니가 어찌된 까닭인지 나를 몹시 귀여워해 주셨다. 신기한 일이다. 기호는 이따금 부엌에서 사람들이 없을 때 도련님은 대쪽처럼 곱고 좋은 성격이세요 하고 종종 칭찬을 해주었다. 그러나 나는 기호가 하는 말의 의미를 알지 못했다. 내가 성격이 좋다면 기호 말고 다른 사람들도 내게 잘 해주어야 하잖아. 기호가 이런 말을 할 때마다 난 내게 빈말하는 게 제일 싫어 라고 잘라 말했다. 그러면 할멈은 그러니까 좋은 성격이라는 거예요 하고는 사랑스럽다는 듯 내 얼굴을 바라보았다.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부터 기호는 점점 더 나를 챙겨주었다. 가끔씩 자기 푼돈으로 긴스바, 긴스바는 밀가루 반죽에 팥소를 넣고 날밑 모양으로 넓적하게 번철에 구운 과자를 말합니다. 긴스바니 매화 모양의 샌베를 사주었다. 추운 날 밤에는 몰래 메밀가루를 사두었다가 자고 있는 내 머리맡에다 소바유를 갖다 놓기도 했다. 소바유는 메밀가루를 더운 물에 푼 메밀당수입니다. 때로는 뚝배기 우동까지 사다 주었다. 먹는 것뿐만이 아니다. 양말이며 다비도 받았다. 다비는 일본식 버선입니다. 연필도 받았다. 공책도 받았다. 훨씬 나중에 일이긴 하지만 돈을 삼 엔이나 빌려준 적이 있었다. 빌려달라고 한 게 아니다. 기호가 내 방으로 와서 용돈 궁하시죠? 쓰세요 하면서 주었다. 나는 물론 필요 없어 라고 했지만 굳이 받아두세요 라고 하기에 그냥 받아두었다. 실은 몹시 기뻤다. 그런데 그 삼엔을 지갑에 넣어 품속에 안고 변소에 갔다가 그만 지갑을 풍덩 빠뜨리고 말았다. 할 수 없이 어기적 어기적 기어나와서 실은 이래저래 됐어 하고 기호에게 이야기했더니 기호는 얼른 장대를 찾아와서 제가 건져드리지요 라고 했다. 잠시 후 우물가에서 물소리가 나서 가보았더니 기호가 장대 끝에 걸려있는 지갑을 물로 씻고 있었다. 지갑을 열어 일 엔짜리 지폐를 꺼내보니 누렇게 되어 무늬마다 지워져 가고 있었다.
기호는 그걸 화롯불에 말려서 이제 됐지요 하면서 내밀었다. 잠깐 냄새를 맡아보았다. 내가 구린내 나잖아 하고 질색을 하자 그럼 이리 주세요. 바꿔다 드릴게요 하더니 어디서 어떻게 했는지 지폐 대신 은화로 삼엔을 가져왔다. 그 삼엔을 어디다 썼는지는 모르겠다. 곧 갚을게 말만 해놓고 여태 갚지 못했다. 지금은 열 배로 갚아주고 싶어도 갚을 수가 없다. 기호는 항상 아버지나 형이 없을 때만 무언가를 주었다. 나는 남들 몰래 나만 득을 보는 것만큼 싫은 게 없다. 물론 형과 사이가 좋지 않긴 했지만 형 몰래 기호에게 과자니 연필 따위를 받고 싶지는 않았다. 왜 나만 주고 형은 안 주는 거야? 기호에게 물은 적이 있다. 그러자 기호는 태연하게 대답했다. 형님은 아버님이 사주시니까 괜찮아요. 이것은 불공평하다. 아버지는 완고하지만 편애를 하는 사람은 아니다. 그러나 기호의 눈에는 그렇게 보였던 모양이다. 나를 향한 사랑에 제대로 빠졌던 게 틀림없다. 아무리 예전에는 지체 높은 신분이었다 해도 교육을 받지 않은 노인이니 어쩔 수 없다. 단순히 이것뿐만이 아니다. 편애는 무서운 것이었다. 기호는 내가 장래 출세하여 훌륭한 사람이 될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다. 그러면서 공부를 잘하는 형을 두고는 피부만 허여멀겋지 당초에 쓸모가 없어 라고 혼자 단정을 지어버렸다. 이런 할머니한테는 도저히 당할 재간이 없다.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은 반드시 훌륭한 인물이 되고 싫어하는 사람은 망해버릴 거라고 믿다니. 나는 그때만 해도 별로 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없었다. 그러나 기호가 훌륭한 사람이 될 거다, 될 거다 하니까 역시 뭔가 될 수 있겠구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했다. 한 번은 기호에게 물어보았다. 난 나중에 뭐가 될까? 그런데 기호도 특별히 이거다 하고 생각한 게 없었던 모양인지 그냥 운전사가 딸린 차를 타고 멋진 대문이 있는 저택을 장만하게 될 거예요 라고 말했다. 그리고 기호는 내가 집이라도 마련해서 독립을 하게 되면 함께 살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 꼭 데려가 주셔야 해요. 몇 번이나 신신당부했다. 나도 왠지 집을 장만하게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 응, 데려가 주지. 대답만은 그렇게 해두었다. 그런데 이 할멈은 여간 상상력이 풍부한 사람이 아니라서 도련님은 어디가 좋으세요? 고지마치? 아자부? 마당에는 그네를 달고요. 서양식 객실은 하나면 충분할 거예요. 하면서 자기 멋대로 세운 계획을 줄줄이 읊었다.
그때는 집 같은 건 갖고 싶지도 않았다. 서양식 저택이건 일본식 전통 가옥이건 전혀 필요하지 않아서 그런 건 갖고 싶지 않아 하고 대답했다. 그러면 도련님은 욕심이 없어서 마음이 깨끗하신 거예요 하고 또 칭찬했다. 기호는 말만 하면 칭찬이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오, 육 년 동안은 이 상태로 살았다. 아버지에게는 야단 맞고 형하고는 싸움질하고 기호에게는 과자를 받았다. 종종 칭찬도 들었다. 별로 바라는 것도 없는 나는 이걸로 충분하다고 여겼다. 다른 아이들도 다들 이럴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기호가 걸핏하면 불쌍한 도련님 너무 딱해요 라고 하기에 그럼 불쌍하고 딱한 걸로 치자고 생각했다. 그 외에는 문제될 게 조금도 없었다. 다만 아버지가 용돈을 주지 않는 데는 정말이지 질려버렸다. 홀로서기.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육 년째 되는 정월에 아버지도 뇌졸중으로 세상을 떠났다. 그해 사월에 나는 어느 사립중학교를 졸업했다. 형은 유월에 상업학교를 졸업했다. 형은 규슈 지방으로 발령이 나서 가야 했고 나는 도쿄에서 아직 학교를 다녀야 했다. 형이 집을 팔아 재산을 정리한 후 부임지로 갈 거야 라고 해서 마음대로 하라고 했다. 어차피 형의 짐이 될 생각은 없었다. 돌봐준다 하지만 같이 있으면 싸움만 할 게 뻔하다. 어설프나마 형 밑에서 보호를 받게 되면 형에게 머리를 숙이지 않을 수 없다. 그러느니 차라리 우유 배달을 해서라도 혼자 살겠다는 각오를 했다. 형은 고물상을 불러서 대대로 쓰던 잡동사니를 아주 헐값에 팔아치웠다. 집은 어떤 사람의 주선으로 어느 부잣집에 넘겼다. 이때는 제법 큰 돈이 들어온 것 같은데 자세한 것은 전혀 모른다. 나는 한 달 전부터 임시로 간다의 오가마와치에서 하숙을 하고 있었다. 기호는 몇십 년이나 있던 집이 남의 손에 넘어가서 몹시 슬퍼했지만 자기 집이 아니니 어쩔 수 없었다. 형과 나는 이렇게 헤어졌다. 문제는 기호의 거처였다. 형은 물론 데려갈 형편이 안 되었고 기호도 형을 따라 규슈 총구석까지 갈 생각은 전혀 없었다. 그렇다고 해서 다다미 네 장 반짜리 방에 처박혀 지내는 처지에다 그, 그마저도 여차하면 즉시 빼줘야 하는 형편의 내가 기호를 데리고 있을 수는 없었다. 도무지 방법이 없어서 기호에게 물어보았다.
어디 남의 집살이라도 할 생각이야? 그랬더니 도련님이 집을 사서 부인을 얻으실 때까지는 할 수 없이 조카 신세를 져야겠어요 하고 힘들게 결심한 듯 말했다. 기호의 조카는 법원 서기로 우선 먹고 사는 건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았다. 그래서 전에도 오고 싶으면 오라고 기호에게 몇 번이나 권했지만 기호는 아무리 남의 집 살이라도 정든 집이 좋아라며 매번 거절했다. 그러나 지금은 모르는 집에 하녀로 들어가서 눈치 보며 사느니 조카 신세를 지는 편이 낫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그래도 여전히 빨리 집을 사세요. 장가 가세요. 가서 돌봐드릴게요. 하고 주문이 많았다. 핏줄인 조카보다 남인 내가 좋은 것이다. 규슈로 떠나기 이틀 전 형이 하숙집으로 와서 육백 엔을 내놓으며 이걸 밑천으로 해서 장사를 하든지 학비로 쓰든지 마음대로 해. 대신 그 다음은 없다 하고 잘라 말했다. 형이 하는 일 치고는 감탄할 일이었다. 육백 엔쯤 없어도 곤란할 거 없겠지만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깔끔한 정리법이 마음에 들어서 고맙다고 하고 받아두었다. 형은 또 오십 엔을 주며 이건 기호에게 좀 전해줘 라고 해서 그것도 이유 없이 받아 넣었다. 이틀 뒤 신바시의 정류장에서 헤어진 것을 끝으로 형과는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다. 나는 육백 엔을 어떻게 쓸지 자리에 누워 생각했다. 장사를 하자니 귀찮기도 하고 제대로 될 것 같지도 않았다. 무엇보다 육백 엔이란 돈으로 장사 같은 장사는 못할 것이다. 할 수 있다고 해도 지금 상태로는 남들 앞에 나서서 내세울 학벌도 없으니 손해만 될 뿐이었다. 밑천이고 뭐고 아무래도 좋으니 이걸 학비로 해서 공부나 하자고 결심했다. 육백 엔을 삼 등분하여 일 년에 이백 엔씩 쓰면 삼 년은 공부할 수 있다. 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하면 뭐든 될 수 있을 것이다. 그 다음에는 어느 학교에 갈지 생각했다. 공부는 선천적으로 좋아하지 않는다. 특히 어학이니 문학이니 하는 것은 딱 질색이다. 신체시 같은 건 스무 줄 중에 한 줄도 못 외운다. 어차피 다 싫으면 뭘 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했던 차 마침 물리 전문학교 앞을 지나는데 학생 모집 광고가 눈에 들어왔다. 이것도 인연이라 생각하여 지원서를 받아 바로 입학수속을 해버렸다. 지금 생각하니 이것도 타고난 막무가내 기질 때문에 생긴 실수였다. 삼 년 동안 남들만큼 공부했지만 별로 머리가 좋은 편이 아니어서 성적은 항상 끝에서 세는 게 빨랐다. 그러나 신기하게 삼 년이 지나자 졸업을 시켜주었다. 스스로 생각해도 의아했지만 불평을 할 이유가 없으니 얌전히 졸업해두었다.
졸업. 졸업한 지 여드레째 되는 날 교장이 찾는다기에 무슨 일인가 하고 나갔다. 시코쿠 쪽에 있는 중학교에서 수학교사가 필요하다고 하네. 월급은 사십 엔인데 갈 생각이 있는가? 하는 제안이었다. 나는 삼 년 동안 공부하기는 했지만 솔직히 말하면 교사가 될 생각도 시골에 갈 생각도 없었다. 그러나 물론 교사 외에 뭘 하겠다는 목표도 없었기 때문에 이 제안을 받았을 때 가겠습니다 하고 즉석에서 대답했다. 이것도 선천적인 막무가내 기질이 고개를 치켜든 것이다. 승낙한 이상 부임을 해야만 했다. 태어나서 도쿄 이외에 가본 곳이라곤 친구들과 함께 가마쿠라에 소풍 간 것뿐이었다. 이번에는 가마쿠라 정도가 아니었다. 아주 먼 곳으로 가야 했다. 지도를 보니 모래사장에 바늘구멍만한 곳이다. 괜찮은 곳은 아닌 모양이다. 어떤 마을인지 어떤 사람이 사는 곳인지 전혀 모른다. 몰라도 곤란할 건 없다. 걱정은 되지 않는다. 그냥 가는 것이다. 물론 조금 귀찮긴 하다. 집을 정리한 후에도 기호에게는 가끔 갔다. 기호의 조카는 의외로 괜찮은 사람이었다. 내가 갈 때마다 이것저것 정성스럽게 대접해 주었다. 기호는 조카에게 내 칭찬을 마구 늘어놓았다. 이제 학교를 졸업하면 고지마치 쪽에 저택을 사고 관청에 다니시게 될 거야 하고 허풍을 떨 때도 있었다. 혼자 정하고 혼자 떠들기 때문에 나는 그저 난처하여 얼굴만 벌게졌다. 그게 한두 번이 아니었다. 때로 내가 어릴 때 오줌을 싼 이야기까지 하는 데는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 조카는 무슨 생각을 하며 기호의 자랑을 듣고 있었는지 모르겠다. 기호는 옛날식 사고를 가진 여자여서 자기와 나의 관계를 도쿠가와 시대의 주인과 몸종처럼 생각하고 있었다. 자기에게 주인이면 조카에게도 주인이라고 믿고 있는 것 같았다. 조카야말로 모양이 우습게 되었다. 드디어 약속한 날짜가 다가와 떠나기 사흘 전에 기호를 찾아갔더니 다다미 석장짜리 북향방에서 감기에 걸려 누워 있었다. 내가 온 걸 보더니 벌떡 일어나 도련님 언제 집을 사실 건가요? 하고 물었다. 졸업만 하면 돈이 저절로 주머니에서 마구 샘솟는 줄 알고 있다. 그렇게 훌륭한 사람을 붙잡고 아직 도련님이라고 부르는 것은 앞뒤가 안 맞지 않나.
내가 간다니 당분간 집은 못 사. 시골에 가게 됐어 라고 했더니 몹시 실망하여 희끗희끗한 귀밑머리만 자꾸 쓰다듬었다. 너무 가엾어서 가긴 가지만 곧 돌아올 거야. 내년 여름방학에 꼭 올게 하고 달래주었다. 그래도 불쌍한 표정을 짓고 있기에 선물로 뭐 사다 줄까? 뭘 갖고 싶어? 하고 물어보았다. 에치코의 갈엿이 먹고 싶어요. 에치코의 갈엿이란 건 이름도 들어본 적 없다. 무엇보다 방향이 전혀 다르지 않은가. 내가 가는 시골에는 갈엿이 없는 것 같은데 했더니 그럼 어느 쪽으로 가시는 건데요? 하고 되물었다. 서쪽이야. 하코네 지나선가요? 아니면 가기 전인가요? 대답하느라 한참 애를 먹었다. 출발하는 날에는 아침부터 와서 이것저것 챙겨주었다. 오는 도중에 잡화점에서 사온 칫솔과 치약과 수건을 내 가방에 넣어주었다. 그런 건 필요 없어 라고 해도 좀처럼 말을 듣지 않는다. 인력거를 타고 역까지 따라온 기호는 플랫폼에 서서 기차에 올라타는 내 얼굴을 말끄라미 보며 영영 헤어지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건강하셔야 해요 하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눈에 눈물이 그득했다. 나는 울지 않았다. 그렇지만 금방이라도 눈물이 쏟아질 것 같았다. 기차가 제법 움직이기 시작한 후 이제 괜찮겠지 하고 창으로 고개를 내밀고 돌아보았더니 기호는 아직도 거기에 서 있었다. 아주 조그맣게 보였다. 낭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